네.
여기가 제 작업실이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네네. 네. 이야, 이게 뭐예요, 나. 지금 뭐 만들어 놓으셨다고 한 게 지금 유튜브에서 봤던 거 다 실물로 깔려 있어요. 이게 지금 개인 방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이야.
무리했죠, 제가.
이야, 대단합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펀샵 에디터입니다. 펀샵에서 진행하고 있는 덕후를 찾습니다만의 시즌 투 자작편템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그 유튜브 운영하고 계시는 마이크로 팩토리 네이버님이라는 분을 저희가 직접 찾아왔는데요. 이곳은 청주입니다. 요 안에 있다고 하시니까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제로 찾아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어, 간단하게 우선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 청주에 거주하고 있는 뇌이버라는 아이디로 활동하고 있는 김재훈이라고 합니다. 제 유튜브 채널은 마이크로 팩토리인데요. 주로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레트로 피씨나 게임기 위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저 정말 놀랐습니다. 이게 지금 일반인이 가지고 있을 수는 없는 것 같거든요. 혹시 한번 이거 소개 좀 시켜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예. 이쪽에 보이는 두 개는 쓰리디 프린터고요.
네.
어, 이 장비는 좀 작은 사이즈, 그리고 얘는 더 훨씬 큰 사이즈를 출력할 수 있는 프린터입니다.
네.
예.
어, 네네. 지금 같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예, 이 스틱이라는 브랜드인데 우연찮게 또 동네 근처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프린터 샵이에요.
네. 어, 네.
그래서 사장님과 좀 가까이 지내고 있고, 이제 제품에 대한 신뢰도 굉장히 좋아서 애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예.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펀샵에서도 이제 그 쓰리디 프린터 소개한 적이 있는데, 요만한 크기는 소개를 자주 했었거든요.
예.
근데 저도 이런 거 실제로 처음 봐요, 큰 거는.
그죠, 예. 예.
이게 보통 일반인들이 좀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laughs>
아니면 상업용?
예, 요- 아니, 요즘에는 보급이 많이 돼 있어서 개인들도 많이 쓰긴 하는데, 일반인들이 접근하기에는 좀 비용이 나가요.
네. 네네. 네.
예, 그래도 좀 무리해서 구매했습니다.
아.
그만큼 성능이 좀 좋습니다.
아, 이게 진정한 덕후입니다.
<laughs> 예.
본인의 돈을 투자해서. 그리고 보시면 요 뒤에 이제 에어부스도 따로 있고, 도색하기 컴프레셔도 있고요.
예.
여러분도 실제로 할 수 있습니다. 투자만 하시면 돼요. 그죠? <laughs> 네네. 어, 네. 이렇게 잘 봤고요. 그 만드신 그 제품들도 이제 지금 여기 방 안에 다 보이거든요.
예. 예.
이것도 좀 이렇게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그럴까요?
네, 우선 제가 가장 지금 눈에 띄는 게 제 여기 지금 유엠피씨가 하나 있는데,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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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저는 이거 지금 사실 그 원엑스? 뭐 아야네오 이건 줄 알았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도 사시는구나 했는데 이거 들어봤더니 아니야.
비슷하죠. <laughs>
그, 아, 이거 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모양은 굉장히 비슷하게 따라 만들었어요.
네.
근데 이제 성능을 따지면 기존 유엠피씨 대비 절반도 안 돼요. 그 아톰 씨피유를 장착한 거라서 이제 개인이 가질 수 있는 부품에서는 그게 좀 최선이어서 그래서 그걸 사용했고요.
네네. 네네. 아, 네네. 그러면 지금 이거 안에 들어간 거 다 직접 구하셔가지고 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모든 부품은 직접 뭐 중고 거래를 이용하기도 했고, 뭐 해외에서 구매하기도 했고요.
네. 근데 지금 켰는데, 야, 이거 저희가 그 이제 펀샵 안에서 원엑스랑 뭐 이런 유엠피씨를 만져봤잖아요.
예. 예.
동일합니다. 그 어, 어차피 크게 없어요. 유엠피씨라는 게 그냥 윈도우 기반이나 뭐 이런 시스템에 깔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보면 윈도우에 제대로 깔려 있어요.
음, 그렇죠. 예.
이거 터치 스크린도 혹시 되는 거?
아, 터치는 안 됩니다.
아, 터치는 아닌가요?
<laughs> 넣을 수 있었지만 두께가 두꺼워지는 게 좀 있어서 과감하게 뺐습니다.
네. 네네.
예.
아, 또 다른 걸 한번 봐볼게요. 이거는 저희가 뭐 영상 이제 그 안에 얘, 이것도 혹시 제작기를 유튜브에 올려놓으셨나요?
그럴까요? 예, 올렸습니다, 이것도.
아, 그것도 이제 지금 영상 나가고 있을 때 링크로 제가 걸어 놓겠습니다.
예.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얘가 저는 좀, 좀 눈에 띄었거든요.
예. 그쵸.
전 처음에 이게 뭔가 했어요. 근데 이렇게 한번 맞춰볼게요, 제가.
두껍죠, 많이.
이게 뭔가 노트북 같다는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어, 맞습니다. 예.
야, 그 디자인은 그 느낌이에요. 닌텐도 디에스?
맞아요.
아, 맞나요?
이게 해외에서 좀 반응이 있었어요.
아, 네네.
이 설계도와 안에 들어간 부품을 좀 알려달라.
네.
자기들도 만들고 싶다.
아, 외국 사람들이, 네.
예, 그래서 하는 말이 닌텐도 디에스랑 상당히 흡사하다고.
네, 이 부분이 굉장히 닌텐도 디에스 느낌이라서, 아, 그거를 염두하고 만드신 게 아닌데, 아, 아니, 이게 지금 보면은 닌텐도, 여기 화면 쪽이 요, 아마 요 사운드 그, 이게 스피커죠?
그쵸, 예. 저도 만들고 나와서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예, 의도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예, 맞아요. 스피커. 예.
예. 요거랑 요게 엘이디랑 요런 것들이 닌텐도 디에스나 아니면은 그 포켓몬에서 나오는 그, 그런 느낌이 나요.
음, 맞아요. 예. 예.
아, 이거, 이것도 성능은 그러면 조금, 네.
이건 라즈베리 파이라서 어, 성능 괜찮습니다. 예, 예,
아, 얘는 성능 괜찮나요? 아, 와, 제, 신기하다.
예. 잘 안 써요.
<laughs> 요즘에 그 파나소닉인가 어디서 이만한 노트북이 나와가지고 이슈 됐잖아요.
<laughs> 봤어요. 두꺼운 거. 예.
그 느낌입니다, 이게.
그런가요?
아, 그럼 설계는 따로 프로그램 쓰셔가지고 하시는 건가요?
예, 컴퓨터에 이제 저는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원래 용도는 건축 설계용 프로그램인데 그게 손에 익다 보니까 그걸 이용해서 쓰리디 모델링을 하고 출력을 하고 있어요.
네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지금 제가 두 개를 한 번에 집었는데, 왜 그러냐면 이게 좀 성격이 비슷해 보여서. <laughs> 얘는 닌텐도라고 실제로 써있거든요? 이게, <laughs> 어, 이거 지금 미니어처 아닙니다. 대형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아이고, 뒤에 빠졌, 예, 예.
요 안에 지금 보면은, 요거 실제로 팩 꽂는 데가 있는데, 이것도 그냥 연출만 한, 이가 안 보이는 데까지 실제로 좀 리얼하게 연출을 해놨고요.
예, 연출만.
얘 같은 경우도 이제 미니 게임기. 사실 요거는 사실 뭐 닌텐도가 아니더라도 요즘에 미니 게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거랑 좀 비슷한 류다.
예, 비슷하죠. 예. 음, 예, 둘 다 라즈베리 파이 기반으로 게임이 들어있어요.
이것도 실제로 보면 안에다 게임까지 다 넣어놓으신 건가요? 아, 이거는 그러면은 작동을 하면 얘도 안에는 프로그램이 혹시, 아, 어, 작동이 이런 식으로 켜주면 작동을, 아, 바로 켜집니다.
한번 켜, 그렇죠. 똑같이 라즈베리 파이인데 한번 작동을 시켜볼까요? 예.
아, 그럼 이거 혹시 작동은 되는데 즐기시나요, 자주?
예. 안 합니다.
아, <laughs> 아, 여기 보물창고입니다.
<laughs>
예. 뭐 잡히는 게 다 신기한 거밖에 없어요. 이거 지금 보이시죠? 바로 영상에 먼저 보고 계실 텐데, 그 우리에게 익숙한 이게 아마 그 카시오 저기 누구지? 손석희 앵커가 찾던 그 시계 맞죠?
맞아요. 예, 맞아요.
아, 그거를 똑같이 재현해 주셨어요. 재현해 주셨고, 이거 실제로 작동도 하는 건가요?
예, 실제 시계도 나오고 뭐 스톱워치 기능도 다 됩니다.
네네.
똑같이.
아, 기능까지 다 똑같이 재현해 주신 거예요?
예, 백라이트까지.
여기, 예, 뒤에 보니까 C타입 꽂는 데가 있는데, 이거는 그러면 뭐,
예, 상시로 연결해 놓으면 탁상시계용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네. 아, 탁상시계로.
예.
여기 보면 카시오 로고도 이렇게 해주셨고.
그렇죠. 예.
<laughs> 아니, 이 안에 글자까지 다 똑같아요.
<laughs> 이거 제가 다 일러스트 디자인 따갖고 종이를 끼워 놓은 겁니다.
네. 알람 기능도 되는 거고, 스톱워치랑.
예, 다 똑같이 작동합니다. 예.
아, 이게 뭐 실제로 이게 탈 수는 없지만, 이 시계 줄까지 하나하나 섬세하게 다 만들어 주셨거든요.
음. 예.
이거는 제가 너무 갖고 싶은 제품인데, 어, 너무 탐이 나요. 저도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카시오 제품 차고 있는데, 이거 좋아하거든요.
음, 아, 그러네. 예.
갖고 싶었던 건데, 아, 이거 너무 탐나는데? 크기가, <laughs> 보세요. 제 얼굴 보면 꽤 크죠? 굉장히 커요. 요것도 혹시 뭐 만드시는 영상이나 이런 게 또 올라가 있나요?
예, 유튜브에 만드는 과정을 올려놨습니다.
네. 어, 그리고 요 제품이 제가 그 이제 채널, 유튜브 네이버님 채널에서 좀 인상 깊게 봤던 제품이에요.
어, 예.
요거는 뭐 어떤 제품이죠?
요거는 윈도우 피씨고요.
네.
이제 형태는 게임기지만 게임을 하기엔 좀 성능이 낮아서 제가 이제 저희 집이 식구들이 아침 일기예보를 상당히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일기예보 확인용?
네. 네. 네네. 네. 네.
그 정도? 네.
이게 유튜브 채널 들어가면 가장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래요.
디자인이 굉장히 좋은데 이게 다 쓰리디 프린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이게 보면 여기 안쪽도 나름의 결을 다 주셨습니다.
그렇죠. 네.
아, 이런.
그건 어쩔 수 없는 결입니다.
네, 뭐 이런 게 있고, 뭐 지금 방에도 많은데, 어, 여기 지금 실제로 이제 만드셨던 제품 중에 가장 좀 이제 난항을 겪었던, 어려웠던 제품이 있을까요?
<laughs> 예. 예. 음, 가장 애착이 가는 제품이
네네.
바로 요겁니다.
네.
이거는 이제 게임기는 아니지만 이게 여기다가 펜을 꽂고 그림을 그려주는 기계예요.
네. 네.
네, 예.
아, 네네네.
요 하드웨어 설계부터 소프트웨어까지 제가 직접 다 만들었고요.
네네.
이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릴 때 상상했던 기계를 현실로 만들어 본, 예, 그런 기계라서.
네. 아. 그럼 이거를 이렇게 종이 위에다가 얹어 놓고, 여기다 펜을 끼운 다음에, 네.
그쵸. 펜을 꽂고 피씨랑 연결해서 명령을 주면 원하는 그림을 그려줍니다.
아, 쓰리디 프린터 움직이는 것처럼 얘가 움직이면서, 아, 이걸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예, 똑같은 방식이죠. 예. 예.
보이시나요? 여기 보면은 이제 막 움직여 컨베이어 벨트도 다 돼 있고, 축이 다 엑스와이 축이 다 돼 있습니다.
음.
요거를 직접 코딩도 하셨다고 하고요.
예.
요것도 그럼 혹시 유튜브 영상 있나요?
예, 있습니다. 예.
아, 유튜브 영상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예.
<laughs> 아이고, 이거 붙여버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쓰레기.
아, 요게 제일 어렵고 애착이 가는 제품.
예, 맞습니다.
어. 아, 네. 그리고 저희 궁금한 게 또 하나 있는데, 그 보통 이렇게 작품 만드실 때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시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예. 예.
네.
음, 한 짧게는 이, 삼 일 정도면 되고요.
어?
쓰리디 프린터 돌리시는데 이, 삼 일이면.
이제 보통 자기 전에 돌려놓으면 다음날 아침에 완성돼 있고 그러니까, 예, 그렇게 해서 배선에 뭐 코딩까지 하면 빠르면 이, 삼 일, 늦어도 한 이 주면은 예, 한 개 정도 만듭니다.
아, 네네네. 네. 네. 아, 이 주. 마지막으로 좀 궁금한 게, 후에 혹시 이제 좀 만들어 보고 싶은 뭔가 아까 꿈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음, 아, 쓰리디 프린터용 설계를 하고 그 도면을 온라인에 공유를 해도 막상 전기 배선들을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다음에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이제 뭐 피씨비 같은 기판 그런 걸 좀 직접 설계를 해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도록 보급해보는 게 그게 지금 가장 하고 싶은, 예, 일입니다.
어, 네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지금 보여줬던 완성형 게임기나 이런 게 아닌 그런 걸 하기 위해 그 안에 들어가는 그 기판 회로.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모듈 형식으로 해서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아, 이게 생각하는 게 다릅니다. 그냥 <laughs> 갖고 싶, 만든다를 넘어서서, 그러니까 이쪽 좀 분야를 좀 더 활성화시키는 거.
<laughs> 예, 그렇죠. 예, 나눈다라는 느낌으로.
네.
예.
혹시 이제 영상을 보시게 되시면서 펀샵 고객분이나 아니면 이제 채널에서 보고 계신 이제 구독자분들이 어, 궁금하시면은 뭐 댓글 혹시 이렇게 많이 여쭤보실 것 같은데.
예, 블로그나 유튜브를 통해서 댓글 주시면은 최대한 답변을 넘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어, 그 블로그도 운영을 하시잖아요.
네.
블로그에는 또 어떤 자료를 좀 올리시죠?
블로그에는 이제 유튜브에서 담지 못했던 만드는 과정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글로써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아, 그럼 블로그도 저희 영상에 이제 달아서 나가는 걸로.
예. 예.
네, 그렇게 한번 하고, 혹시나 이제 자료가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블로그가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을까요?
그쵸? 아무래도 자료 공유도 그쪽에 돼 있고, 예.
네. 그럼 블로그 가셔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은 뭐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덕후를 찾습니다만 이 편으로 자작템 편을 준비를 저희가 했고요. 같이 촬영해봤는데 저희 뭐 펀샵 고객분들 그리고 이제 구독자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음, 예.
그분들한테 한번 인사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번에 좋은 기회로 이제 펀샵과 함께 콜라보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음, 활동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네. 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예.
다음 편에 또 새로운 아이템으로 저희랑 한번 콘텐츠 진행해보는 걸로 희망해 보겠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네.